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재천사입니다. 제가 게으름을 부리고 있는 동안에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해서 구독자 700명 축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주인장이 게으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요. 올 한 해 남은 기간에는 영상 자주 올려서 더 많이 소통하는 아재천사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31기 노무사들은 수습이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수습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아마 올해 31기 분들보다는 내년에 32기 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3년에는 549명이라는 합격자가 발생하면서 2023년 수습 대란이 예상이 됐었는데요. 과연 어땠을지 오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수습 전쟁은 저는 그레이 전쟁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기서 그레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제가 많은 노무법인의 면접 보고 동기분들이 경험해 본 내용을 들어보니 저희가 갈 수 있는 법인 중에는 화이트는 없었다. <laughs> 화이트 법인 대표님께는 죄송하지만 화이트 법인에 갈 수도 있지만 화이트 법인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갈 수 있게 화이트 법인의 채용 공고는 잘 올라오지 않는다. 왜냐하면 화이트 법인에 계신 노무사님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TO가 잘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감을 했고요. 그래서 수습 전쟁은 그레이 중에 우리가 조금 더 밝은 그레이의 법인을 구할 수 있느냐 아니면 짙은 그레이 법인에서 견뎌야 하느냐의 그런 전쟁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올해 인원을 굉장히 많이 채용하면서 수습 대란이 걱정된다라는 그런 걱정 어린 목소리가 많았는데요. 제가 직접 겪어보고 느꼈을 때는 그냥 저는 될 놈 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수험도 그렇고 수습도 그렇고 우리가 취업하는 것도 그렇고 쉬운 적이 어디 있었습니까? 저는 없었다고 생각, 계속 어려웠어요. 이 수습을 구하는 것도 그냥 우리가 사회에서 다른 일을 하는 것과 동일하다. 그래서 될 놈은 되고 여러분은 될 놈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좀 미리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법인 대표나 선배님들 중에 그런 걸로 되게 야, 올해 너무 많이 뽑아서 안 될 것 같은데? 뭐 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은 과의 만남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결국 될 건데 맨날 그렇게 부정적인 소리 들어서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수습을 구하실 때 너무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이제 수습을 구하면 블랙리스트가 돌아다니던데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경험한 이 블랙리스트의 진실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수습 기간이 시작되면은 단톡방에 블랙리스트 명단이 올라와요. 저는 처음부터 그 리스트를 볼 생각도 안 했고 참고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좋다고 해도 나한테 별로면 별로거든요. 소위 블랙리스트라고 얘기하는 법인에 들어간 동기가 있어요. 근데 그 법인이 블랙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들어서 이렇게 알게 됐는데 그분한테 여쭤보니까 그분한테는 그 법인이 너무 잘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법인은 수습 기간이 인정되기 전에 입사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채용 노무사로 계속 남아있을 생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보고 만약에 그분이 그 법인이 블랙인 거를 알았다 했으면 오히려 선입견이 생겼을 수도 있지만 그분도 이제 그걸 모르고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자기랑은 잘 맞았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서두에 정말 완벽한 화이트의 법인은 남아있지 않다, 혹시 있더라도 그 기회가 나한테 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블랙인 건지 아닌지는 내가 실제로 겪어봐야지 좀 알 수 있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리스트에 너무 집념하지 마시고 먼저 응시를 하시고 면접을 보면서 이 법인이 나랑 잘 맞는지 결이 잘 맞을 수 있는지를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제가 블랙리스트를 안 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모두가 별로라고 하는 그런 노무법인이 있습니다. 그런 법인은 제가 들으려고 하지 않아도 소문이 나요. 매일 밤 동기들이 알려줘요. 야, 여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하는 법인이 한 뭐 5개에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법인은 지원하지 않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레이일 수밖에 없는 데는 저는 두 가지 측면에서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 가지는 전체 구조상의 문제인데요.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건데 수습 노무사 분들은 이직의 자유가 사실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직을 하기 위해서는 공백이 없이 이직을 바로 해야 되고 이직을 할 때 그 전에 수습 노무사님한테 평가표를 받아야 해요. 만약에 사실 이직을 결심했을 때는 서로도 안 맞는 부분이 있고 그 근로자 입장에서는 싫으니까 떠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싫으니까 떠나려는 사람에게 수습평가표를 받아야 한다는 점, 그리고 수습 노무사한테 일이 굉장히 많아서 면접을 보러 갈 시간 자체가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공백 없이 이직을 해야 한다? 사실 이게 그래도 니네 공백 없이 이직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되게 어렵다. 야근이 많고 사실 5인 미만 사업장이 많아서 연차가 없는 법인도 많기 때문에 이직의 자유가 없고 그런 것들을 대표 노무사님들께서 잘 아시기 때문에 조금 악용하는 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서 구조적으로 그레이 법인이 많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 두 번째는 진한 그레이가 되느냐 연한 그레이가 되느냐는 법인마다 운영 방식에 있어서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른바 급여 머신이라는 법인에는 구조적으로 <laughs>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급여 머신 법인이라고는 저랑 제 친한 동기가 같이 이름을 지은 건데요. 한 개인에게 한 달에 30개에서 40개 정도의 급여 대장을 만들어야 되는 기업인 경우에는 사실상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는 점. 우리가 만약에 30개에서 40개의 급여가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노무사가 급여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급여를 그 기간 내에 다 해내면서도 들어오는 법률 자문, 30개에서 40개에 대한 법률 자문이라든지 또 거기에서 발생하는 사건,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조사 등도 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물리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30개에서 보통 50개를 능숙한 급여 직원이 처리를 하는 양인데 그 양을 한 번도 급여를 해보지 않은 수습 노무사에게 시킨다면 야근은 정말 불가피한 거겠죠. 그러니까 수습 노무사가 얼마나 바쁜지 아시겠죠? 30개에서 개는 사실 진짜 말도 안 되는 숫자예요. 제가 수습 노무사 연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 일반 기업의 수습 노무사들은 200에서 250 사이에 급여를 받아요. 급여를 하는 기업의 자문료는 보통 제일 저렴한 게 10만 원 이라고 하면 10만원 기준으로 30개를 하면 300만원이고 15만원을 받는다면 450만원이 돼요. 그러면 200만원 급여를 주고 급여만으로 지금 수습 노무사한테 빼내고 있는 돈이 에서 150만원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수습 노무사가 그 일만 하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되게 저렴한 인건비로 급여 업무를 시키면서 수습 노무사들의 시간을 갈아서 노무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곳에는 정말 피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러한 구조로 운영하는 법인이 생각보다는 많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그레이 법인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32기 분들이 노무법인을 그래도 괜찮은 데를 좀 구하셔야 되는데 어떤 법인에 가면 좋을지 어떤 법인은 피하면 좋을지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생각은 저의 굉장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면접을 통해서 걸러내는 방식이에요. 제가 그 블랙리스트 명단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리 좋은 법인이라고 해도 나한테 안 맞을 수가 있고 되게 나쁜 법인이라고 해도 나한테 맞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경험을 해보고 그 대표를 만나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채용 공고가 올라오면 무조건 살펴보고 아, 이 법인이 하는 일이 나와 정말 맞지 않다라고 생각되지 않으면 무조건 지원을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지원을 해보시고 사고방식을 전환하셔서 이 면접에서 이 대표가 나를 채용하는 면접이 아니라 내가 이 법인에서 일할 수 있는지 나도 검토해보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피해야 되는 법인은 먼저 예고 없이 지각을 하고 사과하지 않는 대표가 있는 법인이에요. 제가 11년 동안 면접을 정말 많이 준비를 하면서, 저는 이제 대규모 면접이죠. 준비를 한 면접은 어떤 시간에 면접을 보러 오세요 말씀을 드리면서 그 시간이 좀 지연이 될 수 있다라고 예고를 이제 하잖아요. 근데 당연히 전 면접을 뭐 내가 30분씩 잡아놨는데 35분을 보면 5분 정도 지연이 될 수 있죠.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얘기를 하고 대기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지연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대표가 8시 반에 저보고 면접을 보고 싶다고 전날에 심지어 통보를 해가지고 제가 8시 반에 면접을 보러 간 적이 있어요. 보통 8시 반에 면접을 보려면 적어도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은 8시에 도착을 하셔서 면접 준비가 끝나야 하는 게 맞아요. 그게 상식이고 맞는데, 제가 이 법인은 8시 반에 어떻게 면접을 보지? 보통 8시 반에 출근을 하면은 그러니까 9시 면접을 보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그 법인 출근 시간이 8시 반이었고요. 제가 좀 30분 일찍 당연히 도착을 했는데 아무도 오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날 직원분들이 지각을 했나 봐요. 대표뿐만 아니라 직원도 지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8시 40분에서 45분 사이에 직원들이 오시고 대표님 당연히 안 오셨죠. 대표님이 면접을 보겠다고 한 건데 제가 한 9시까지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8시에 도착해서 1시간을 기다린 거죠. 그래도 저는 지금 교통이 정체가 됐거나 그러면은 늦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대표님이 저한테 어떻게 말씀하시나 그 태도를 좀 보았는데요. 그냥 아, 좀 늦었네요? 이러고 미안하다는 말이 없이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1시간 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법인에서 일하면 정말 이런 일들이 되게 밥 먹듯이 일어나고 정말 나한테 무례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 법인에 제가 아는 친한 동기가 들어갔어요. 근데 실제 그랬고요. 그렇게 공식적인 그 회사의 얼굴이 대표되는 면접 자리에서까지 지각을 하고 본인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했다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는 분이라면 그런 분과 근무를 하면 더 부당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분은 진짜 그냥 걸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안타깝게 1번과 2번 대표님이 같은 노무사님이셨는데요. 면접을 제가 1시간 넘게 봤는데 그동안 저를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사회 경험이 없으면 정말 넘어갈 뻔할 정도로 본인의 생각을 강요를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31기랑만 싸우는 게 아니야. 너는 29기, 30기랑 같이 싸우는 거야. 그러면서 야, 네가 경쟁자가 일단 31기가 550명이라 치면은 29기, 30기도 뭐 코로나 세대여가지고 너네는 지금 1000명 이상이랑 같이 경쟁하는 기수야. 그렇기 때문에 노무법인에 들어가서 2, 3년은 무조건 있어야 돼. 뭐 바로 개업할 생각하지 마. 이러면서 거의 1시간을 말씀을 하시는데 진짜 좀 설득 당할 뻔하긴 했는데 제가 나와서 생각해보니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네, <laughs> 이 판단은 본인한테 맡기겠지만 이런 식으로 너네는 능력이 없고 경쟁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적어도 2, 3년은 무조건 내 밑에서 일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 하는 대표 노무사님도 꼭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처음부터 반말하는 대표예요. 제가 면접을 진짜 많이 봤는데요. 제가 사실 좀 합격률이 좋았습니다. 서류 전형 합격률이 뭐 동기분들한테 들었을 때 30개 쓰면 한두 개 되시는 분도 있었는데 저는 10개 썼을 때 한 8개 정도 서류가 붙었어요. 그래서 면접도 일부러 다 보러 갔었는데 대부분이 저한테 반말을 막 하진 않으셨어요. 제가 그래도 연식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바로 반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무조건 일단 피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질문을 서슴지 않고 하는 대표입니다. 여러분, 채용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서 그 법률이 적용되는 상시 근로자 수가 30인인 건 아시죠? 그래서 저희가 면접을 보러 가는 곳은 대부분 5인 이상도 안 되기 때문에 그 법이 적용이 되진 않아요. 그래도 그런 법이 있다는 게 알고 저희가 이제 그런 질문은 지양해야 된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개인적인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부모님 집이 뭐 전세냐 자가냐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들었고, 진짜 좀 말씀드리기 부끄럽지만 좀 성희롱이거나 좀 비하하는 발언, 이런 발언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발언을 하시는 대표님이 계신 법인은 무조건 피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괜찮은 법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뭐 그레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은 법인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굉장히 놀란 건데요. 여기에서는 합격자 발표를 안 해주는 법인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사실 기업 인사에서는 기본적인 일인데 굉장히 기본적인 거고 예의예요. 예의인데 제가 <laughs> 생각하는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는 노무법인이 많았는데요. 합격자, 불합격자 통보를 해주는 법인은 괜찮은 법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합격자에게는 뭐 당장 내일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면접일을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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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있는데 가능 안 되는 시간이 있으면 배려해주겠다, 아니면 어떤 시간이 편하신가요? 이렇게 좀 선택을 할 수 있는 법인 네, 면접은 꼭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렇게 불합격 메일도 봤어요. 근데 불합격 메일을 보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한 일인데 그 불합격 메일을 보낼 때 되게 진심을 담아서 보내주시는 대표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노무사님은 일단 가슴이 따뜻한 대표님이기 때문에 불합격 메일을 봤어도 좀 성의가 있다 하면은 그 법인은 괜찮은 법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것도 되게 <laughs> HR에서 기본적인 <laughs> 것인데 이것이 지켜지지 않는 법인이 많아서 놀랬습니다. 개인적인 질문을 해주는 법인은 괜찮은 법인입니다. 뭐라고? 이렇게 좀 놀라셨죠? <laughs> 우리가 이력서를 굉장히 열심히 써요. 여기 노무사가 돼서 지원을 할 때 이력서 퀄리티를 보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제가 본 퀄리티 중에 단연 최고였고요. 그렇게 멋진 이력서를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답형으로 5개 정도의 질문을 하시는 노무사님도 계셨고, 아예 개별화된 질문을 안 해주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쓴 이력서를 보지 않았구나라는 느낌을 강하게 주시는 노무사님도 많으셨습니다. 그런 노무법인은 사실은 저는 굉장히 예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심지어 어떤 법인에서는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좀 이 대표님은 저한테 좀 찔리셔야 되는데 이력서를 아예 안 읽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를 만나자고 했던 대표님이 당일에 외부 일정이 생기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면접일을 조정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다른 대표님한테 제 면접을 보게 한 거예요. 시간을 조정하지 않고, 잘 아시겠지만 노무법인은 그 대표님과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대표님이 원래 저를 채용하려고 했던 거지 그 대표님이 부탁한 다른 대표님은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제 이력서를 읽지 않으셨던 것 같고, 갑자기 저보고 이게 면접을 갔는데 우리 법인에 들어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저한테 PT를 갑자기 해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PT 면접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이런 식의 PT는 저는 진행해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력서를 아예 안 읽으셔서 저한테 질문을 할 수 없는 수준이셨던 것 같아요. 그냥 대화를 하다 오긴 했는데 굉장히 불쾌했다. 면접을 봤을 때 제가 쓴 이력서를 기반으로 꼼꼼하게 보는 게 사실은 일반적인데 그런 <laughs> 법인이 있다면 그 법인은 괜찮은 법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는 뭐 피해야 되는 법인과 상반되는 곳인데 존댓말을 해주고 저를 존중해주는 법인, 같이 면접을 보면서 질문을 하고 제 눈을 보지 않거나 되게 무성의하게 딴짓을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제가 같이 근무하게 됐을 때 그런 태도가 바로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요. 막 처음 봤는데 존댓말을 사용해주는 법인에 간다면 최소한 법인에 가셔서 욕설이라든지 성희롱 이런 것들은 듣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 다시 수습을 한다면 어떻게 하면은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일단은 합격 후에 수습을 바로 하지 말고 여행을 바로 가세요. <laughs> 그래서 합격하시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아니요, 여유가 없더라도 빚을 내실 수 있는 상황이라면 바로 여행을 좀 갔다 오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바로 취업하는 거는 저는 비추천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경제적인 사정이라든지 부득이하게 바로 취업을 해야 하는 분이라면 저는 산재 노무법인에 지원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산재노무법인 같은 경우에는 12월, 12월, 1월에 채용을 많이 하고 빠른 채용을 하는데요. 그때 채용을 해서 체계적으로 교육을 해주는 산재법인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산재법인에 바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잘 못했었는데 선배들이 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디 가야 되는지 알려주지 않으니까 만약에 일반 법인에 가고 싶다 싶었던 분이고 산재에 관심이 별로 없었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때 산재를 경험해보는 게 좋지 않나. 굳이 내가 좀 빠른 채용을 할 거라면 일찍 채용해서 교육을 체계적으로 해주는 산재법인에 들어가 봐서 산재를 경험해보고 만약에 적성이 맞다면 계속 다니는 거고 적성이 맞지 않으면 좀 쉬다가 직제 받으시면서 일반 법인에 가시면 산재법인, 일반 법인 다 경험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커리를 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산재법인 같은 경우에는 수습기간을 별도로 운영을 해요. 그 한국 공인노무사회에서 운영하는 수습기간과 별도로 12월부터 일을 했다면 3개월 후에는 급여가 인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산재법인에 가는 게 유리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일반 법인, 컨설팅이라든지 강의 위주의 법인을 준비하신다면 무조건 집체가 끝나고 원래 수습 기간에 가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몇 달 조금 일찍 간다고 더 많이 배우지도 않고 그 급여를 받는 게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실익이 없다. 차라리 좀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이라면 주말에 쿠팡을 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수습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년도에 수습을 구하시는 32기 노무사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 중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가감없이 저의 생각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2기 분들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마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있을 것 같아요. 쉬시면서 영상 보면서 아, 내년에 내가 합격했을 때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커리 한번 타야지, 그래 뭐 생각하시면서 머리도 식히시고 동기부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명이나 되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해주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너무 벅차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운데 늘 건강 챙기시고 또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